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이제 최종의 심판이 시작되는데 바로 일곱 대접 심판입니다. 성전에서 일곱 천사를 향한 어떤 음성이 들립니다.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그 명령대로 천사들이 직접 각 대접을 땅에 쏟습니다. 첫째 대접이 쏟아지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독한 종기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아닌 짐승의 권세에 동조한 자들에게만 임했다가 중요하죠. 둘째 대접은 바다에 쏟아졌고 바다는 마치 죽은 자의 피처럼 되어버립니다. 모든 해양 생물이 죽고 바다는 더 이상 생명의 근원이 아니게 됩니다. 셋째 대접은 강의 물과 강과 물의 근원에 쏟아지는데 그것들 역시 모두 피로 변합니다. 여기서 천사가 말합니다. 성도들이 피를 흘렸으니 하나님께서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피를 흘렸다라는 말은 핍박과 박해를 받아 순교했다라는 말입니다. 고난을 받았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를 마시게 한다는 말은 그 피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한다는 말로 핍박과 박해를 받아 순교했었던 그들에 대한 보응을 해주시는 것이죠. 심판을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에 제단이 응답합니다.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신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넷째 대접은 해에 쏟아져 불이 사람들을 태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다섯째 대접은 짐승의 왕좌, 즉 악의 중심에 쏟아져서 어둠이 그 땅을 덮습니다. 사람들은 혀를 깨물 정도의 고통을 겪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드러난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고통과 핍박을 받고 피를 흘렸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보응, 심판. 단순한 복수가 아닙니다. 피를 흘리는 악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겁니다. 이를 통해 피 흘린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당하게 겪는 아픔과 고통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를 반드시 갚아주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이렇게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30장 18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우리의 아픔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일하시며 은혜를 베푸실 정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늘 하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수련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수련회에 꼭 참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슬픔과 고통을 당하는 우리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정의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의 고통을 인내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기다리며 오늘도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고, 특별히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회복되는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